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주식특전입니다. 저희 주식특전은 지금 구독만 눌러주시면 구독 이벤트로 2주간 관점이나 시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리딩방 사기 당하신 분들, 비상장 주식, 코인 구매하신 분들 문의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니까 꼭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없고요. 2주 동안 무료로 도와드리는 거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코스피는 올랐고요. 코스닥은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보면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입니다. 뉴스 내용을 보면은 외국인이 가른 운명이라고 합니다. 코스피는 올랐고 코스닥은 내렸다. 외국인의 엇갈린 투심에 국내 증시가 혼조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는데, 이날 하락 출발했던 코스피는 외국인 투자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 전환에 성공을 했고, 반면 매물이 대거 출하된 코스닥은 낙폭을 점차 키웠다고 해요. 그래서 코스피 지수는 전일보다 2.43포인트 오른 이 정도로 기록을 했고, 이제 기관 투자자는 461억 원을 팔아치웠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들 때문에 지금 코스닥과 코스피가 상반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코스피에서도 저희가 이번에 볼 종목은 상한가를 찍은 종목이에요. 이제 흥아해운을 좀 볼 건데 29.94%로 상한가를 찍은 모습이죠. 그래서 좀 내용을 좀 볼게요. 이제 차트를 좀 보면은 이제 작년 6월부터 상승하는 모습을 좀 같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때 기사를 좀 보면은 두 달 새에 흥아해운이 84% 뛰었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내용을 좀 보면은 이제 중국의 경기 부양에 강력한 의지를 나타내면서 벌크선 업황 개선에 이제 기대감 때문에 이제 좀 올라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상한가를 찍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지금 가장 중요한 문제죠. 이번에 전쟁의 대체항만 검토 때문에 상한가를 이제 좀 기록했다고 하는데, 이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갈등이 격화될 경우를 대비해서 대체 항만 확보를 검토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해운주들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흥아해운이 상한가를 찍으면서 좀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차트를 보면은 전에 거래했던 내용들보다 거래량이 조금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전 고점 이상 올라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무작정 들어가시기보다는 저희 주식특전에 연락을 주셔서 정확한 타점이라든지 이런 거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정확하게 상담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런 종목들은 이제 기술적 분석보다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만, 차트를 들여다보면은 숨어있는 힌트들이 좀 있긴 해요. 이런 부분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처음 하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놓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은 저만의 노하우나 이런 부분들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요즘 많더라고요. 비상장 주식이나 코인 구매하셔서 뭐 전재산 날렸다, 뭐 시드를 뭐 얼마를 태웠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는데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도와드리는 수 있는 부분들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 주식특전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특전이었습니다.